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티비 유튜브 치지직 시청자 여러분, 아오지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하다가 아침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어, 좀 제보해준 좀 사연이 있어요. 예, 사연이라기보단 정보가 있는데, 어, 던파에서 지금 삼십 주년 이벤트를 해서 지금 각 게임별로, 예, 일주일에서 한 달 단위로, 예, 순회 공연을 하면서 삼십 주년 이벤트 아이템을 지금 지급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 게임을 좀 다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던전앤파이터 순서가 와가지고, 어, 좀 이미 아신 분도 계시겠지만 혹시나 복귀나 좀 다시, 어, 처음 하시는 분들, 그분들 아마 좀 필요하신 정보일 것 같아 제가 좀 늦었지만, 살짝 늦었습니다. 예, 살짝 늦었지만 요거 좀 올려, 요 정보를 좀 공유 드리려고, 예, 영상을 제작했고요. 자, 일단 어, 더, 넥슨 들어오셔서 던전앤파이터 메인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던파의 즐거움이 이어지도록 해서 전직에서 아바타 풀세트부터 칭호, 오라, 크리처까지 넥슨 삼십 주년을 맞아 특별하게 준비한 던파의 선물을 받아가세요. 자, 이벤트 기간, 예, 유월 일일 토요일부터, 예, 영영 시부터 유월 삼십일 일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지급을 한답니다. 자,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누르면, 어, 이렇게, 이렇게 앞에 방금 제가 말씀드린 요 내용이 있고요. 넥슨 아이디를 사용하는 넥슨 채널링 모험가, 예, 참여 대상입니다. 자, 어떻게 하시느냐? 쉽습니다. 요 삼십 주년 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요. 예, 쭉 내리시면 릴레이 이벤트 해서 이벤트당 월 일 회, 어, 플러스 십 코인 응모권 교환 했는데 유월의 이벤트 목록은 던전앤파이터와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죠. 삼십 주년 코인 현황, 예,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로그인을 좀 진행할게요. 이렇게 진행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내리면요, 예, 저 열 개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요 이벤트 바로 가기 누르시면 아마 코인을 다 이렇게 획득을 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획득을 다 해서, 예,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십 코인이 남았죠. 열 개 남았는데, 어, 이미 샀습니다. 자, 이 내용물이 뭐냐? 삼십 주년 기프트 샵을 눌러주시면요, 예, 이렇게 넥슨 삼십 주년 아라드 스페셜 기프트, 마스터 계약 패키지 삼십 일, 전직에서 아바타 풀세트 선택 상자, 그리고 던파 모바일, 예, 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가 봐야 될 건요, 피씨죠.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이 넥슨 삼십 주년 아라드 스페셜 기프트, 마스터 계약 패키지 삼십 일, 전직에서 아바타 풀세트 선택 상자, 그리고 던전앤파이터 아라드 캐릭터 후드티, 요 넥슨 캐시 삼만 원 응모권, 요게 핵심이고요. 예, 요 아래에 있는 두 개들은요, 예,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 응모를 할 수 있는데, 어, 그냥 응모하시면요, 코인 안 들어갑니다. 응모하시면 저 같은 경우 구매를 해서, 예, 더 이상 구매를 할 수 없고요. 여러분들 아마 자동 응모가 누르시면 되실 겁니다. 예, 넥슨 캐시 삼만 원도 마찬가지고요. 삼백 명 선착순이고요. 응모하기 빵코인 응모하시면 저는 구매를 했기 때문에 구매할 수 없고요. 여러분들은, 어, 아마 자동 응모 되셨을 겁니다. 그리고 요거 세 개죠. 어, 마스터 계약 패키지 삼십 일, 전직에서 아바타 풀세트 선택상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스페셜 기프트가 중요한데요. 어, 새로, 새로운 즐거움이 가득한 오라 상자, 세리아의 질주 본능 creature 상자, 상상의 나래 칭호 상자, 칼리드 박스 이십 개, 예, 모라, 아라드 모험 지원 상자 보시면 백오십육, 예, 피로회복의 영약 한 개, 레미의 반짝이는 손길 백 개, 코인 삼십 개 이렇게 해서 주고요. 야, 쿠폰 사용 방법은 여러분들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쿠폰을, 어, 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쿠폰 코드는 계정당 일 회만 사용 가능합니다. 요거 잘 보시고요. 넥슨 계정 여러분들, 어, 일 주민번호당, 어, 세 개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만드셔갖고 계정을 여러 개 좀 키우실 분들은, 어, 계정별로 하나씩 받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날짜 꼭 확인하세요. 쿠폰으로 획득한 아이템 사용기간은, 예, 올해 삼십일 일 마지막 날 열두 시 전까지입니다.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 또 내려볼게요. 이렇게 쭉 내리면, 음, 자, 여긴 다 확인이 됐고요. 어, 삼십억 이벤트 하시는데, 어, 요거 이미 참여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참여 안 하신 분들, 어, 넥슨 아이디 로그인 하시면요, 이렇게 간단하게 퀴즈를 풀어서, 예, 넥슨 캐시 삼천 원을 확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이미 보상을 받아서 푸-, 어, 퀴즈는 풀 수 있는데 보상은 추가로 받을 수 없고요. <clears throat> 자, 다음 내려가겠습니다. 쿠폰 선물 안내. 전직에서 아까 말씀드린 거죠. 쭉 보시면 여기서 핵심은 요 상상의 나래 칭호와 새로운 즐거움이 가득한 오라, 그리고 세리아의 질주 본능 creature. 요게 어느 정도냐면요, 지금, 어, 우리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우리 복귀자 유저분들이랑 초보자 그리고 무자본 유저분들을 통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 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들입니다. 예, 이게 옵션이 어느 정도냐면 지금 던전앤파이터에 지금 있는 오라와 creature와 그 칭호 준종결급입니다. 준종결급이고요. 우리 초보자분들이나 복귀자분들이나 무자본 여러분들이 쓰시면 굉장히 좋으니까요. 예, 이걸 꼭 받으셔야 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예, 스펙업이 굉장히 많이 되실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오라 있고요. 칭호 있고요. 굉장히 예쁘고 귀엽게 이렇게 잘 해놨네요. 그래서 칼리드 박스 이십 개, 요거는 아이템의 등급을 결정할 수 있는 랜덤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최하급, 중급, 상급, 최상급 네 개 중에 예, 일정 확률로 최상급으로, 어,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그 상자고요. 아라드 모험 지원 상자 코인 삼십 개, 여러분들이 죽으면 이 코인으로 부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미의 반짝이는 손길, 여러분은 에이치피, 엠피 삼십 퍼센트 회복해주고요. 상태 이상 예, 다 풀어줍니다. 그리고 피로도 백오십육, 예, 지피로도 기준 평일 백오십육이거든요. 백오십육을 꽉 채워줍니다.
전직에서 아바타 풀세트 상자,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요걸 받으시면요, 이렇게 상세하게, 예, 이렇게 친절하게 이미지까지 올려줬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키우실 직업 이렇게 고르신 다음에요, 예, 마음에 드는 아바타를, 어, 선택하셔서 저 위에 있는 이 구성품들과 같이 받아주시면, 어, 복귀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 유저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캐릭터 늘리실 분들, 그 무자본 유저, 그리고 이제 초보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예, 거의 풀세트 다 퍼준다고 보시면 돼요. 자, 마스터 계약 패키지 삼십 일, 어, 모험에 도움이 되는 달인 패왕 큐브, 이렇게 삼십 일 계정 모든 캐릭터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달인의 계약, 패왕의 계약은요, 오 레벨 높은 장비와 네 레벨보다, 예, 여러분이 구십오면은 구십오 레벨 때 백 레벨 장비를 낄 수 있고요. 아, 십입니다. 십. 장비는 어, 십이고, 장비는 십 레벨 이상 낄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는, 어, 오 레벨로 알고 있습니다. 오 레벨, 어, 넘는 스킬들을 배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 삼십 일 한 달씩 주니까요, 받으시고요. 자, 그 코인을 제가 남겨두라고 했죠. 어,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즐기시는 분들은 십 코인을 좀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십 코인을 쓸 데가 없으신 분들은 본격적으로 이어지는 즐거움을 기대해 달라고 합니다. 예, 저도 요걸 좀 기대하고 있는데요. 예, 요거 때문에 코인을 혹시나 해서 남겨놨어요. 어, 저와 이렇게 비슷한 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코인을 이렇게 좀 아껴두시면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예, 또 뭐를 타먹을 수 있다는, 음, 그런 생각을 좀 하면서 기다려보세요. <clears throat> 모험가님 꼭 확인해 주세요. 예, 잘 보십시오. 요게 좀 핵심 내용이에요. 넥슨 삼십 주년 이벤트 페이지에서 삼십 주년 코인 넥슨 아이디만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쭉쭉쭉쭉 쓰고 넥슨 아이디 계정으로 로그인 후, 예, 이렇게 확인하는 것까지 다 해주고요. 우편 보관 기간은, 예, 십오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쿠폰을 오픈하시고, 어, 입력하시면 그 계정에 귀속돼 가지고, 어, 계정 우편으로 올 거거든요. 어, 거기 아이템 우편 보관일은 십오 일이라고 하니까, 어, 요거 잊어먹지 말고, 어, 잘 받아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 넥슨 아이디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떠 있는데요. 지금 던전앤파이터 접속이 가능한 그 아이디들이 있을 거예요. 던파 로그인이 있고요. 넥슨 아이디 로그인, 네이버 로그인, 그 네오플 아이디, 구 네오플 아이디죠. 던파 아이디라고 합니다. 그거 로그인 방법 뭐 세네 가지 정도 있는데요. 그분들은 넥슨 아이디 빼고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민번호당, 어, 아까 들으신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주민번호당 세 개의 넥슨 계정을 생성할 수 있어요. 거기서 쿠폰을 받으셔가지고, 예, 쿠폰 이제 번호가 나올 거 아니에요? 쿠폰 넘버를 던파 로그인, 예, 하시는 아이디, 본 계정이 던파 로그인이신 분들은 던파 로그인을 접속하셔갖고 넥슨 아이디로 받은 쿠폰 넘버를 던파 로그인인, 어, 하신 아이디, 예, 그, 그쪽 쿠폰함 쪽에 쿠폰 입력을 해주시면, 예, 던파 로그인으로 저 접속하신 분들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본 캐릭이 던파 로그인이나 뭐 네오플 로그인 뭐 등등이 있다 그러신 분들은 그렇게 좀, 예, 받아주시면 다 받아낼 수 있으니까요. 예, 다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어, 우리 이전에 영상 많이 보신 분도 있겠지만, 예, 지금 무자본 유저나, 예, 우리 초보분들 그리고 복귀 유저분들이 복귀하시기 굉장히 좋은 시기입니다. 예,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어, 지금, 어, 세트 장비도 제공해주고요. 십이 강화 그리고 팔 제런 무기 등등 해서 버퍼 지원 캐릭터 생성 한 개, 그리고 전, 전체 캐릭터 기준 생성 한 개니까 총 캐릭터 두 개 생성 지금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거랑 맞물려서 요거까지 받쳐준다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 진행하는, 예, 아마 안 계신 레이드를 제외한 그 밑에 컨텐츠들은, 어, 무난하게 다 즐길 수 있으니까요. 지금 복귀하시면 굉장히 혜택이 많으니까 많이 복귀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즐거운 던전앤파이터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어, 아오지였고요. 여러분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아침 아홉 시 라이브 제가 또 진행하니까요. 매일, 어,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